한국에 비해 객관적으로 한 차원 낮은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은 이라크가 준비한 축구에 피파와 AFC 임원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였다. 세기의 재능 이강인을 막기 위해 꺼내든 전략이 폭행에 이은 레드카드라는 어처구니 없는 판정이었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꺼내든 특단의 대책에 중동 국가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한국의 아시안컵 직전 마지막 평가전이었던 이라크와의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2군을 꺼내든 한국이 전반전 이라크를 상대로 한 골을 기록하며 답답한 경기가 진행되었고, 후반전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를 포함한 주전들이 출전하였음에도 부상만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주문에 아직은 컨디션 점검 차원에서의 평가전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강인 선수를 폭행한 이라크 선수와 이해할 수 없는 판정으로 레드카드뿐 아니라 한국의 세 골을 빼앗아갔다는 평가를 받는 이라크 심판. 이에 분노한 AFC 측의 결정에 중동 국가들은 초비상이 걸린 상황이라고 합니다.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전 이라크의 지저분한 플레이에도 결국 한국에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는 한국이 자랑하는 세기의 재능 이강인이었고, 후반전 이강인에서 손흥민으로 연결되는 40m 전진 패스와 손흥민의 순간 스피드는 이라크의 두 줄 수비를 한 번에 초토화시켜버리기 충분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의 월드 클래스 손흥민은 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침착하게 페널티킥을 유도하였고, 키퍼의 예상을 벗어나는 빠른 스피드에 손흥민의 다리를 정확히 건드리며 파울이 확정적으로 보였다. 하지만 전반전 오현규의 골을 빼앗아간 심판은 절대 이라크에게는 페널티킥을 줄 수 없다고 단념을 하고 출전한 것처럼 노파울을 선언하였고, 경험 많은 한국의 캡틴 손흥민은 어이없다는 듯 주심을 주시했지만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주심의 의도를 알겠다는 듯한 표정으로 빠르게 그라운드로 복귀했다. 한국의 마지막 평가전 상대였던 이라크와의 경기, 일부 축구 팬들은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아시안컵이 비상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지만 분명 얻을 것이 있었다는 평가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라크와의 경기는 다시 한번 중동의 텃세와 함께 오늘은 나오지 않았지만 동업자 정신이 없는 거친 파울, 그리고 무엇보다 심판의 편파 판정과 침대 축구까지 경각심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경기가 끝나기 직전 이강인 선수가 가격을 당했지만 이강인 선수에게는 레드카드를, 그리고 거친 플레이를 펼친 이라크 선수는 경고를 받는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외신에서 또한 이강인 선수의 피파울에 이은 퇴장은 중동에서 축구가 후퇴하는 이유라 평가한다는 반응이 나올 정도였고, 이번 평가전의 교훈으로 앞으로 우리가 만날 바레인, 레바논, 그리고 16강에서 만날 것으로 유력한 이라크와 8강에 진출하면 만나게 되는 이란이 우리의 에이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등 선수들을 어떻게 막고 견제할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선수들에게 어떠한 파울을 범할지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는 그동안 잊고 지냈던 중동팀과의 악연을 모두 떠오르게 하는 경기였는데요. 90분 동안 피지컬적으로 앞서는 팀이 맘먹고 수비하며 거친 파울을 범하고 한국의 분위기로 넘어오면 고의적인 시간 끌기와 함께 신경전을 펼칠 뿐 아니라 밀집 수비, 거친 파울, 한순간 피지컬을 활약한 날카로운 역습으로 위협적인 기회 허용, 여기에 심판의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판정까지 딱 하나 어제 경기에서 침대 축구까지 더해졌다면 그동안 한국 축구 팬들 암세포 증식의 1등 공신이라 평가받는 중동원정의 악몽이 떠오르게 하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운데 AFC와 주최국 카타르에서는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아르헨티나의 결승전 그리고 역대 최고의 선수라 평가받는 메시의 월드컵 우승으로 최고의 흥행몰이에 성공했었던 카타르는 기세를 이어받아 아시안컵의 흥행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석유시대 이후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관광과 스포츠 산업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중동 국가들의 경우 자신들의 이미지를 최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자국이 조별리그 탈락에도 어떠한 꼼수도 사용하지 않았고 이번 대회에서 또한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유럽보다도 먼저 반자동 오프사이드 판독 기술 SAOT까지 도입하며 대회 흥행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SAOT는 공과 선수 위치를 밀리미터 단위까지 추적해 오프사이드 여부를 판단하는 최첨단 기술이라 매우 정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잘못된 판정이 나오는 상황이 확연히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매경기 비디오 판독 VAR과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카타르의 잔디 또한 대한민국 대표팀의 선전을 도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경기를 중계한 한준희 해설위원은 VAR에 대한 단점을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억울한 판정을 당하는 장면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VAR이 있는 것이 없었던 시절보다 100배는 더 나은 환경이라는 것이 확실해진다. 특히 우리처럼 기량이 뛰어난 팀일수록 VAR의 혜택을 볼 가능성이 크고 더욱 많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라 평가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스카이스포츠에서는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우승 후보로 평가받는 가장 큰 이유로 예상치 못한 발언을 하였는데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한국의 선전을 예상하며 월드클래스 손흥민을 포함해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해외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탑레벨의 선수들이 많은 것을 언급하고 있다. 분명 강력한 베스트 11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국가대표팀에게 매우 큰 축복이고 우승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 하지만 한국이 놀라운 점은 오늘 선발 출전한 벤치 멤버에 있다. 정우영, 황인범, 이재성, 오현규, 홍현석 등 오늘 최전방과 미드필더 라인을 구성한 선수들은 이미 유럽에서 또한 주목받고 있을 정도로 잠재성과 활약이 뛰어난 선수들이며 아시아 레벨의 국가들에서는 어느 팀에 있더라도 그 팀에서 최고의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다. 그들이 벤치에 앉아있고 경기가 풀리지 않거나 컨디션이 안 좋은 선수가 있을 때 언제든지 베스트 11을 도와 새로운 폭발력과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토너먼트를 치르며 어떠한 일이 발생할 줄 모르는 아시안컵이라는 무대에서 큰 무기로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엄청난 반응들이 나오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첫 경기는 바레인과 치러지는 1월 15일 8시 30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과연 자랑스러운 태극전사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